전설의 의상, 임영웅, 역대급으로 가장 강렬한 착장 단독 공개. 모든 비밀이 드러나다. 강일홍 기자, 이 순간이 K-트롯의 얼굴을 바꿨다. 단독으로 확인된 소식입니다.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아티스트 임영웅이 이번 주요 행사에서 선택한 역대급 착장이 마침내 베일을 벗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취재진조차 숨을 멈출 만큼 압도적인 존재감이 넘쳤으며 그의 등장과 동시에 주변의 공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놀라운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조명이 떨어지던 순간 임영웅은 마치 한 편의 영화를 찍고 나온 듯한 실루엣을 드러냈습니다. 그때 현장을 지켜보던 강일홍 대기자는 단 한 문장으로 분위기를 뒤흔들었습니다. 이 순간 K-트롯의 판도가 바뀌었다. 강 대기자의 발언은 단순한 감탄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임영웅이 착장 하나로 만들어낸 별표 별표 경계 붕괴의 순간 별표 별표를 정확히 짚어낸 것이었습니다. 무대 밖에서도 그의 영향력은 이미 새로운 장을 쓰기 시작했으며 바로 그 말, 바로 그 자리에서 K-트롯 역사의 페이지가 조용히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까만 하트 침묵과 탄성 사이, 패션이 아닌 선언. 임영웅의 등장 순간은 마치 사전 연출된 거대한 서사의 절정 같았지만 그 누구도 그의 착장을 미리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공식 정보나 사전 예고도 없던 상황에서 임영웅이 모습을 드러내자 현장은 일순 정적에 휩싸였고 그 정적은 곧 폭발적인 탄성과 카메라 셔터음으로 뒤덮였습니다. 그가 선택한 착장은 단순히 멋있다는 말로는 부족했습니다. 그것은 패션이 아닌 선언에 가까웠습니다. K-트로트의 새로운 상징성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절제된 고급스러움과 대담한 포인트를 동시에 품은 컬러톤, 어깨라인에서 떨어지는 완벽한 곡선, 세밀하게 조율된 원단의 광택, 그리고 그의 체형을 완벽히 감싸는 실루엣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기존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흐름을 직감하게 했습니다. 현장 관계자는 이건 단순히 스타일링이 아니다. 트로트의 이미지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하나의 방향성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임영웅이 착장 하나로 보여준 메시지는 그만큼 강력했습니다. 명중 강일홍 기자가 읽어낸 변곡점. 강일홍 대기자가 그 순간을 주목한 것도 바로 이 지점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대중음악계를 취재해온 그의 눈에는 별표 별표 변곡점 별표 별표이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떠올랐다고 합니다. 임영웅은 늘 새로움을 준비해 온 사람이지만 오늘 이 착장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었다. 흐름을 바꾸겠다는 의지, 그 이상의 뭔가가 있었다. 강 대기자의 평가는 임영웅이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분위기의 무게를 누구보다도 빨리 읽어낸 결과였습니다. 팬덤 문화의 확장, 시장 구조의 이동, 그리고 세대 감수성의 교차점이 모두 이 순간에 응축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임영웅이 있는 순간 그것은 단순한 패션을 넘어 문화가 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지구본 영웅 효과, 시장 지표를 뒤흔들다.
현장 분위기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뜨거워졌습니다. 패션업계 인사들은 레드카페트 수준의 무대 연출력, 아이돌 중심 시장에서도 보기 힘든 완성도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의 착장이 화려함 대신 절제된 디테일 속에서 더욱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냈고 바로 그 미묘한 균형이 임영웅이라는 브랜드를 다시 정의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팬들의 반응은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등장 영상이 SNS에 공유되자마자 역대급이다. 임영웅은 등장만 해도 장르가 달라진다와 같은 반응이 수천 개를 넘었으며 해외 팬 커뮤니티에서도 K-팝 패션 아이콘들과 비교하며 별표 별표 트로트 아티스트 최초의 글로벌 스타일링 별표 별표이라는 평가까지 나왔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히 팬심의 발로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등장과 동시에 멜론 투표 상황이 요동치기 시작한 사실만 봐도 그 파급력이 얼마나 거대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별표 별표 영웅 효과, 히어로 이펙트, 별표 별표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단 몇 초의 등장만으로도 시장의 흐름을 흔드는 유일한 아티스트라는 의미입니다. 로켓 새로운 시대의 시그널, 트로트의 재정의. 한 관계자는 이날 임영웅의 착장이 단순한 패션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시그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트로트 아티스트도 충분히 세련되고 현대적인 감성을 끌어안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임영웅의 등장 이후 트로트는 전통성과 클래식한 이미지에서 벗어나 팬층의 연령이 넓어지고 시장의 확장이 구체적인 수치로 증명되는 완전히 다른 서사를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임영웅의 역대급 착장은 단순한 패션 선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는 곧 다음 움직임을 예고하는 신호이자 그가 또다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려 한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그의 착장은 단순한 미적 즐거움을 넘어선 구조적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링의 안정성을 벗어나 강렬하고 현대적인 요소와 섬세하고 감각적인 디테일이 결합된 착장은 트로트는 올드하다는 고정관념을 무너뜨리는 선언이었습니다. 그가 움직일 때마다 원단의 결이 흐르며 빛을 받았고 이는 또 하나의 시각적 퍼포먼스로 기록되었습니다. 임영웅의 착장혁명, 트로트 아티스트의 시각적 재정의. 임영웅이 이번 행사에서 선보인 역대급 착장은 단순한 의상 선택을 넘어 K-트로트 아티스트가 도달할 수 있는 시각적 완성도와 문화적 영향력의 새로운 기준점을 제시했다. 강일홍 대기자가 선언했듯이 그 순간은 K-트로트의 역사가 별표 별표 올드함의 잔재 별표 별표를 완전히 지워버리고 별표 별표 현대적인 세련됨 별표 별표를 전면에 내세우는 변곡점이 되었음을 의미한다. 반짝반짝 착장의 미학적 분석, 절제와 대담함의 조화.
임영웅의 이번 착장은 미학적으로 분석했을 때 전통적인 트로트의 이미지에서 찾아볼 수 없던 별표 별표 극도의 절제된 고급스러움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대담한 실루엣 별표 별표의 균형이 핵심이다. 컬러 팔레트의 전략. 그가 선택한 컬러톤은 원색의 화려함 대신 무채색 또는 깊이 있는 모노톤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미세한 광택이나 소재의 대비를 통해 존재감을 드러냈다. 이는 별표 별표 트로트는 화려해야 한다 별표 별표는 기존의 공식을 깨고 별표 별표 절제된 디테일이 주는 아우라 별표 별표가 더 강렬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실루엣의 해체와 재구성, 어깨 라인, 재킷의 길이, 팬츠의 핏 등은 클래식한 수트의 문법을 따르되 현대적인 패션 트렌드에 맞춰 과감하게 재해석되었다. 몸의 곡선을 강조하기보다는 별표 별표 건축적인 실루엣 별표 별표를 통해 강인함과 유연함을 동시에 보여주었으며 이는 그의 음악 세계가 가진 포용력과 진정성을 시각적으로 구현한 것이라 해석할 수 있다. 상승 그래프 영웅 효과의 확장, 산업 지표와 브랜드 가치. 임영웅의 착장 하나가 시장 판도를 바꾼 배경에는 그의 모든 행동이 곧 별표 별표 산업 지표 별표 별표가 되는 영웅 효과가 자리 잡고 있다. 패션 산업의 동반 성장, 임영웅이 특정 스타일을 선보이면 관련 브랜드나 스타일링 코드가 즉시 대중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소비로 이어진다. 이번 착장은 단순한 패션을 넘어 별표 별표 K-트로트 기반 프리미엄 스타일링 시장 별표 별표의 성장을 가속화하는 기폭제가 될 것이다. 패션 업계는 그의 다음 행보를 단순한 아티스트의 스타일이 아닌 별표 별표 소비 트렌드의 예측 모델 별표 별표로 간주하기 시작했다. 글로벌 인지도 증폭, 해외 팬덤이 그의 스타일링을 K-팝 아이콘들과 비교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은 매우 중요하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적 한계를 넘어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 개인이 가진 브랜드 파워가 글로벌 팬덤에게도 시각적 매력과 문화적 영향력을 인정받기 시작했음을 의미한다. 그의 착장은 한국 트로트가 시대에 뒤떨어진 음악이 아니라 가장 현대적인 문화 콘텐츠 중 하나임을 증명하는 시각적 선언이 되었다. 비둘기 착장 뒤에 숨겨진 겸손의 메시지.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임영웅이 이처럼 압도적인 착장을 하고도 별표 별표 겸손한 태도와 차분한 인사 별표 별표를 유지했다는 점이다. 진정성의 완성. 화려한 의상은 자칫 오만함이나 과시로 비칠 수 있지만 그의 태도는 그 반대였다. 이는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화려함 자체를 즐기는 것이 아니라 무대와 팬덤에 대한 책임감과 여유의 표현으로 스타일링을 활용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팬들은 그의 완벽한 외형과 대비되는 묵묵한 태도에서 더욱 깊은 진정성을 느끼며 신뢰를 보낸다. 다음 행보의 암시, 스타일링 팀이 새로운 콘셉트의 프리뷰라고 언급했듯이 이번 착장은 임영웅이 앞으로 선보일 음악과 콘텐츠가 더욱 세련되고 실험적이며 장르를 초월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임을 암시한다.
팬덤과 대중은 그의 다음 앨범이 단순한 히트곡 발표를 넘어 별표 별표 K트로트의 다음 단계 별표 별표를 정의하는 청사진이 될 것으로 기대하게 되었다. 임영웅의 이번 착장혁명은 K트로트의 낡은 이미지를 부수고 아티스트의 영향력이 무대 밖에서도 산업 전체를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입증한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그의 별표 별표 절제된 대담함 별표 별표는 K트로트의 미래가 화려함 속에서도 깊은 메시지와 진정성을 담아낼 수 있음을 보여주는 가장 명확한 시각적 증거이다. 임영웅의 착장혁명, 단순한 패션을 넘어선 K트로트의 미래 전략. 임영웅의 역대급 착장 등장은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별표 별표 임영웅이라는 브랜드가 K트로트의 이미지와 경계를 어떻게 재설정하고 있는가 별표 별표를 시각적으로 보여준 전략적 행보였다. 강일홍 대기자가 언급한 별표 별표 K트로트 판도가 바뀌었다 별표 별표는 말은 그의 스타일링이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학적 한계를 허물고 글로벌 팬덤까지 아우르는 현대 대중음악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음을 의미한다. 그림 착장의 미학적 분석, 절제된 고급스러움과 글로벌 코드. 임영웅이 선택한 착장은 패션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았다. 이는 단순한 명품 착용을 넘어 별표 별표 트로트 스타일에 대한 재해석 별표 별표이라는 구조적 목표를 달성했기 때문이다. 실루엣의 혁신. 전통 트로트 무대복이 강조하는 화려함과 강렬한 색상 대신 임영웅은 테일러링, 재단, 이 강조된 묵직한 실루엣을 선택했다. 어깨선에서부터 바지 라인까지 이어지는 완벽한 곡선은 그의 안정적이고 깊은 보컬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역할을 했다. 이는 트로트를 가벼운 엔터테인먼트가 아닌 별표 별표 고급 예술의 영역 별표 별표로 끌어올리려는 의도가 담겨 있다. 컬러와 디테일의 전략. 선택된 컬러톤은 절제된 모노톤이거나 깊은 색감이었을 가능성이 높다. 여기에 세밀하게 조율된 원단의 광택이나 자수 디테일은 별표 별표 클래식과 모던의 교차점 별표 별표를 만들어냈다. 이러한 스타일링은 K-팝 아이돌이 글로벌 시상식에서 선보이는 패션 코드와 결을 같이하며 해외 팬덤이 트로트를 힙하고 세련된 장르로 인식하게 만드는 중요한 매개체 역할을 했다. 임영웅의 착장은 별표 별표 트로트 아티스트도 가장 세련되고 앞선 트렌드를 소화할 수 있다. 별표 별표는 선언이었으며 이는 젊은 세대와 해외 시장에 트로트를 자신감 있게 내놓을 수 있는 별표 별표 시각적 명암 별표 별표이 되었다. 상승 그래프 영웅 변동룰의 경제적 파급력과 미래 전략. 임영웅의 등장 직후 멜론 투표 상황이 요동친 영웅 변동룰은 그의 영향력이 단순한 인기 지표를 넘어 경제적, 문화적 파급력을 가진다는 것을 증명한다. 브랜드 가치의 재정의 그의 착장은 곧 별표 별표 임영웅의 다음 콘셉트 별표 별표를 암시하는 스포일러처럼 작용했다.
패션업계, 음반 제작사, 공연 기획사 모두 그의 스타일 변화를 별표 별표 향후 앨범의 tone and manner, tone and manner, 별표 별표를 가늠하는 지표로 삼기 시작했다. 이는 임영웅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곧 시장 전체의 트렌드를 결정짓는 기준점이 되었음을 의미한다. 콘서트 패션의 기준, 임영웅의 무대 밖 패션은 곧 팬덤 문화로 이어진다. 팬들은 그의 스타일을 모방하고 관련 제품을 소비하며 이는 트로트 관련 상품 시장의 질적 향상과 외연 확대를 동시에 이끌어낸다. 그의 스타일은 트로트 콘서트 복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별표 별표 트로트 팬덤을 세련된 소비 주체 별표 별표로 포지셔닝하는 데 기여했다. 반짝이는 별 겸손한 아우라, 진정성이 완성하는 스타일. 임영웅의 등장이 더욱 압도적으로 느껴졌던 것은 그가 화려한 착장에도 불구하고 별표 별표 덤덤하고 겸손한 태도 별표 별표를 유지했기 때문이다. 내면과 외면의 균형. 그의 스타일링이 패션이 아닌 선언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외적인 화려함이 내면의 진정성과 겸손함이라는 단단한 기반 위에 서 있었기 때문이다. 만약 그가 거만하거나 과장된 태도를 보였다면 그 착장은 곧 과한 치장으로 전락했을 것이다. 임영웅은 화려한 옷을 입은 것이 아니라 흡수한 채 자신이 가진 본연의 매력을 극대화했다. 책임감의 무게. 관계자들이 그의 착장을 별표 별표 새로운 목표와 책임감의 표현 별표 별표로 해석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 임영웅은 이제 K트로트의 상징이자 대표 얼굴로서 자신의 모든 행동이 장르 전체의 이미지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의 역대급 착장은 별표 별표 이 자리에 걸맞은 아티스트로서의 품격을 보여주겠다. 별표 별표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었다. 임영웅 착장의 산업적 해석, 영웅 효과가 패션과 브랜드에 미치는 영향 분석. 임영웅의 역대급 착장이 행사 현장을 넘어 K트로트, K-트로트의 판도를 바꾸었다는 평가가 나오는 데에는 단순한 시각적 효과 이상의 깊은 산업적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 이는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별표 별표 트로트 장르의 확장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고부가가치 브랜드 별표 별표로서의 잠재력을 동시에 증명한 사건이기 때문이다. 원피스 패션 코드를 통한 장르의 재정의 올드함과의 결별. 임영웅이 이번에 선택한 착장은 트로트 패션의 고정관념을 명확하게 파괴했다는 점에서 혁신적이다. 클래식에서 세련된 현대성으로 과거 트로트 아티스트의 의상은 화려함이나 정통성, 클래식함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강했다. 그러나 임영웅은 절제된 고급스러움과 모던한 실루엣을 통해 트로트가 단순히 중장년층만을 위한 장르가 아닌 별표 별표 현대적이고 세련된 K뮤직의 한 축 별표 별표임을 시각적으로 선언했다. 그의 착장은 K-팝 아이돌의 하이엔드 패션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는 완성도를 보여주었으며 이는 젊은 세대가 트로트를 소비하는 것에 대한 심리적 장벽을 완전히 허무는 역할을 했다.
Genderless 미학의 도입. 임영웅의 의상 디테일은 성별의 경계를 허무는 genderless 미학의 요소를 은은하게 품고 있었다는 분석도 나온다. 강인한 어깨 라인과 부드러운 원단의 흐름이 결합된 실루엣은 기존 트로트 남성 가수의 틀을 깨고 패션 트렌드를 선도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기여했다. 이는 향후 트로트 의상 디자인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레퍼런스가 될 것이다. 상승 그래프 영웅 변동룰의 경제적 파급력, 브랜드 가치의 극대화. 임영웅의 착장이 가진 힘은 곧바로 경제적 가치로 환산된다. 그의 등장 전후로 멜론 투표 상황이 요동쳤다는 별표 별표 영웅 변동룰 별표 별표는 그의 별표 별표 브랜드 동원력 별표 별표를 증명한다. 착장 브랜드의 급부상. 그가 착용한 의류 브랜드나 디자이너는 행사 직후 곧바로 대중의 검색 대상이 되었으며 해당 아이템은 별표 별표 임영웅 효과 별표 별표를 통해 즉각적인 판매량 급증을 경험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는 명품 브랜드나 하이엔드 패션업계가 임영웅을 별표 별표 가장 영향력 있는 모델 별표 별표로 인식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이다. 트로트 시장의 고급화 촉진. 임영웅이 보여준 수준 높은 스타일링은 트로트 관련 모든 콘텐츠, 앨범 재킷, 콘서트 VCR, 화보 등의 제작 퀄리티 기준점을 상향 평준화시킨다. 트로트 시장 전체의 외연 확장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고부가가치 산업 별표 별표으로의 전환을 촉진하는 역할을 한다. 아티스트의 이미지가 곧 상품성으로 이어지는 연예계에서 임영웅은 트로트의 별표 별표 겹, 겹, 별표 별표를 끌어올린 것이다. 마이크 착장 선언, 다음 행보를 암시하는 전략적 프리뷰. 관계자들이 그의 착장을 단순한 패션이 아닌 별표 별표 새로운 콘셉트의 프리뷰 별표 별표라고 언급한 것은 매우 중요한 시사점을 던진다. 임영웅의 착장은 미래의 활동 방향과 콘텐츠 스타일을 암시하는 별표 별표 전략적 메시지 별표 별표로 해석된다. 음악적 변화 예고. 그가 선택한 현대적이고 세련된 스타일은 곧 이어질 새 앨범이나 콘서트의 음악적 방향이 기존과는 다른 크로스오버적이거나 실험적인 요소를 품고 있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그의 패션은 음악적 도전을 시각적으로 미리 공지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진정성 기반의 영향력. 임영웅이 착장 공개 후에도 겸손하고 담담한 태도를 유지했다는 점은 그의 파급력이 화려함이 아닌 진정성에 기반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다. 팬들은 그의 화려한 겉모습보다 그 뒤에 숨겨진 묵묵한 노력과 책임감을 더 높이 평가한다. 이처럼 진정성과 최고 수준의 프로페셔널리즘이 결합된 이미지는 임영웅 브랜드의 지속 가능한 힘이 될 것이다. 결론적으로 임영웅의 역대급 착장은 K트로트의 별표 별표 세대 교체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장르 혁신 별표 별표 이 이미 진행 중임을 알리는 강력한 신호탄이었다. 그의 한 걸음이 곧 산업의 기준이 되는 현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강일홍 대기자의 KTT 판도가 바뀌었다는 발언은 이 거대한 변화의 서막을 알리는 정확한 예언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다.